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트럼프 발언에 폭등한 비트코인 하루 만에 폭락 왜? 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럼프 발언에 지금 폭등했던 비트코인이 다시 하루 만에 폭락세로 돌아섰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는 이 관세 정책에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더욱 커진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자신이 설립한 사회관계망 서비스인 트루스 소셜에 디지털 자산에 관한 행정명령을 통해 실무그룹의 가상자산 전략 비축을 추진하도록 지시했다라고 밝혀서 가상화폐 시장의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도 10% 가까이 상승을 했었고요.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다가 단 하루 만에 비트코인이 급락을 했습니다. 이날 폭락은 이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부과를 확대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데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25% 관세를 4일부터 발효할 방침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내달 2일부터는 상호 관세도 부과하겠다라고 밝혀서 글로벌 무역 전쟁 확산을 예고를 했습니다. 가상화폐 트레이딩 기업인 QCP 캐피털은 이날 투자자들에게 보낸 보고서에서 가상화폐 변동성은 여전히 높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3월 말까지 매도 옵션 수요가 매수 옵션 수요보다 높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변동성 지수 상승하는 등 미 행정부의 최근 관세 인상 이후 전반적인 위험자산 시장이 불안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시작 상승의 원인도 트럼프 대통령이었고 이 폭락의 원인도 트럼프 대통령이 다 제공을 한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프로페셔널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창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이달 투자자에게 가상화폐 전략적 보유에 찬성하지 않는다고 밝혔다고 해요. 광범위한 가상화폐 전략적 보유 추진 결정은 미래에 후회할 만한 자충수라며 전략 비축은 결국 납세자의 희생으로 내부자와 이 코인의 제작자만 부유하게 만들 투기적 수단일 뿐이다 라고 강조를 했다고 해요. 아무튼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 자체가 아주 크게 요동을 치고 있고 실제 암호화폐 전략적 비축을 말하자마자 상승이 급등이 나왔다가 단 하루 만에 지금 이제 관세 부과 정책으로 인해서 다시 하락을 하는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등락이 계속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너무 휩쓸리지 마시고 계속 이 방향성을 계속 그냥 유지하면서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자, 비트코인 3월 7일이 중요한 이유, 대폭락, 대급등 갈림길이라는 기사입니다. 또 베이직, 크립토 베이직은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3월 7일 기점으로 높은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 발표 이후 시장이 급등했지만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여러 리스크 요인이 존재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이제 3월 7일 발표될 미국의 2월 고용 지표와 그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 그리고 트럼프가 주최하는 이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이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 이벤트들이 향후 비트코인 가격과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우선 미국 노동부는 3월 7일 2월 비농업 고용지수 및 실업률을 공개할 예정인데, 현재 시장 예상치는 15만 3천 명, 신규 고용 실업률 4.0% 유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상보다 이제 고용지표가 강하게 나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지며 이제 비트코인 등 리스크 자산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고용지표가 좋으면은 이제 금리 인하를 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낮아진다는 거죠. 고용지표가 이제 낮아져야지만 금리 인하를 해서 경기 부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겠지만 그 가능성이 이제 낮아지면 비트코인 등에도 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 연방준비제도 의장 제롬 파월의 연설도 예정되어 있고, 그의 발언은 향후 금리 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기대와 달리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진다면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엔 금리 인하입니다. 둘 다. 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3월 7일 첫 백악관 암호화폐 서밋을 개최할 예정이에요. 이게 어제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번 회의에서 구체적인 암호화폐 정책 방향과 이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 관련 추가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행보가 이어지는 만큼 이번 회의에서 비트코인 및 주요 알트코인의 제도적 수용 가능성이 확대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에 대한 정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3월 7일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스탠다드 차타드 디지털 자산 연구 책임자 제프리 켄드릭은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이 암호화폐 시장의 안전장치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럼프의 전략적 준비금 발표가 시장 신뢰도를 높이면서 암호화폐 하락 시 트럼프가 개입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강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안전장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락할 때마다 사줄 거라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켄드릭은 비트코인이 이 트럼프의 재임 기간 동안 50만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고점 매도에서 저점 매수로 전환되고 있다라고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켄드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50만 달러까지도 크게 전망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암호화폐 시장 트럼프 랠리 후 조정은 예상됐던 일, 분석가들이 생각하는 원인과 전망이라는 기사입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의 변동성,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이제 급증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나왔는데요. 시그널 플러스의 CEO 크리스 유는 코인데스크와의 텔레그램 메시지에서 이 전략적 준비금 조성 계획이 확정되기 전까지 더 많은 시장 변동성을 예상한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는 빠르게 변화했으며 이는 강세장이 계속될 가능성을 시사한다. 결국엔 변동성이 이제 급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결국 이제 강세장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유는 또한 투자자들이 미국 증시에 상장된 ETF 상품으로서 으로의 자금 유입을 주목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지난주 기록적인 자금 유출이 발생한 암호화폐 ETF로 다시 자금 유입이 증가하는 것은 시장 바닥과 이 강세장 지속 가능성을 시사하는 신호가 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빠지기만 했던 게 이제 ETF가 다시 들어왔다는 건데 또 지금 빠졌을 가능성들도 있죠. 이거는 뭐 등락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자, 비트코인 20% 조정 후 매수 기회, 지금이 적기일까라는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최근 하락 원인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지목된다라고 이야기 말씀드렸죠. 결국엔 캐나다, 멕시코, EU의 25% 관세, 중국에는 최대 20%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무역 긴장 고조가 인플레이션 상승 우려를 이제 촉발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는 이 인플레이션이 이제 상승하면 이 금리 인하도 기대치가 낮아져요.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없죠. 인플레이션이 높아져 버리면 오히려 금리를 인상해야지 이걸 불을 끌 수가 있는데, 자, 위험 자산이 비트코인의 매도세를 당연히 또 유발을 하는 거죠. 자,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여전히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데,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 우드 그리고 블록의 잭 도시는 향후 몇 년 내에 100만 달러 돌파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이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유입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장기적으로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이 높다고도 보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1년간 50% 상승했고 5년 기준으로 850% 급등을 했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계속 이제 우상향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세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 더모트 리플은 이 단기 변동성을 감안할 때 전액 투자보다는 이 분할 매수, 이 DCA라고 하죠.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을 이제 추천을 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상승을 기대한다면 최근 조정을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유효한 전략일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추가 하락 리스크도 염두에 둬야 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하락을 할 때도 이제 매수를 계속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에 그냥 한 번에 투자하지 마시고 분할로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내릴 때마다 계속 사는 전략. 요게 이제 마음 편하고 실제적으로 많이 잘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시장에서 잘 버티는 전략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죠. 레이 달리오 비트코인과 금이 대안 미국 경제 3년 내 심장마비 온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의 헤지펀드 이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창립자인 억만장자 레이 달리오가 미국 정부의 부채 감축을 강력히 촉구를 했습니다. 달리오는 지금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향후 3년 내에 미국 경제가 심각한 위기를 맞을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달리오는 위기 상황에서 비트코인과 금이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정확한 시점은 알 수 없지만 경제 위기는 마치 심장마비처럼 갑자기 찾아온다. 내 예상으로는 3년 내외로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에서는 이제 국가들이 부채 위기에 빠지는 과정을 설명하면서 미국이 GDP 대비 적자를 3% 수준으로 낮춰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고, 달리오는 이제 지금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그 책임은 정부가 져야 된다. 그리고 경제적 충격이 오면 유권자들의 반발이 거셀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부채가 계속 증가하는데 국채를 발행하면 누가 이제 사줄 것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제 금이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이 달리오도 이제 비트코인과 금을 투자 대안으로 언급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은 부동산과 달리 몰수되거나 세금 부담을 받기 어려운 자산이라며 이 대체 통화로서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금에 대해서는 포트폴리오의 10에서 15%를 금으로 보유하는 것이 현명하다라고 하면서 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방어책이 될 수 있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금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이제 레이 달리오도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되게 부정적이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자기 아들이 설득을 아주 잘했던 것 같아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설명을 좀 잘 해줘가지고 그 설득에 잘 <laughs> 넘어왔습니다. 레이 달리오도. 그래서 비트코인으로 어느 정도 좀 우호적인 쪽으로 넘어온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럼프발 비트코인 급등, 2019년 시진핑 펌프와 유사라는 기사입니다. 최근에 지금 이 트럼프 펌프 갑자기 급등했다 급락했다 이런 지금 모습을 보이는 게 과거의 시진핑 펌프와 같은 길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2019년 6월부터 10월까지 이어진 하락장 속에서 비트코인의 시장 심리는 저조했는데 2019년 10월 25일 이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이 블록체인 기술을 지지한다라는 발표를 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을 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이후 중국은 암호화폐 자산과 채굴 활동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시행하면서 30일 이내에 새로운 저점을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정책에 따라서 아주 그냥 급등이 났다, 급락이 나왔다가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매체가 이제 보도한 익명의 암호화폐 분석가 콜드 블러디드 실러는 이번 트럼프 펌프와 2019년 시진핑 펌프 사이의 유사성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심리로 인해 이러한 랠리는 종종 힘이 부족해서 금세 이전 추세로 돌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시기의 차트는 이전 지지선 제시한 후 새로운 저점을 형성하는 유사한 패턴을 보였고, 2019년에는 1만 달러 시대, 2025년에는 9만 5천 달러 시대 달러에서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났고, 2019년 당시 트레이더들은 이를 숏 스퀴즈로 간주하고 좋은 진입 기회로 잡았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진입 기회로 삼았다는 거죠. 오히려 떨어질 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잘 활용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2019년 뭐 가격과 지금을 비교하면 뭐 말도 안 되게 올랐죠. 자, 비트코인 지금은 8대다. 전문가 이 가격 오면 산다라는 기사인데요. 뭐 비트코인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을 급등과 급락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이제 전통 금융 시스템이 직면한 문제들에 대한 헤지 역할을 한다라고 여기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이야기고요. 2028년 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50만 달러, 약 7억 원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죠.
그리고 지금 향후 가격이 이제 75,000달러까지 BCA 리서치에서는 이 향후 가격이 75,000달러 수준까지 하락하면 보다 적극적으로 매수할 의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지금 보는 전문가들도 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트럼프 가상자산 비축에 벌써 회의론, 정치적이고 개인적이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것의 정책에 이제 비관적으로 보는 이유가 미국 나셋 이 실제적으로 여기 이제 카르다노 에이다를 이제 여기 비축에 알트코인에 이제 넣었는데 이것들이 이제 출구 유동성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보유자들의 출구 유동성이라는 건 이제 지금 이제 그 뭔가 잡혀있는 높은 가격에 사가지고 팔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출구를 <laughs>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가 다분히 정치적인 계산에 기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시장의 영웅이 됨으로써 가능해지는 대통령에게 지난주 위험자산의 실적은 동기를 부여했을 것이다. 뭐 지지율 하락을 시작하기 전에 트럼프는 승리를 거머쥘 필요가 있었고 이러한 접근은 매우 개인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세 때문에도 아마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지지율이 이제 이걸로 어떻게든 올려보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고, 이거 말고는 이제 개인적인 이득도 당연히 있죠. 개인적으로는 사업적인 부분에서 이미 암호화폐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업적인 부분을 키우기 위해서라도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당연히 정책적으로 지금 오히려 이용하고 있다라는 비난을 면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로버트 기요사키 비트코인 금 논쟁의 결정적 한마디라는 기사고요. 부자아빠 가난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비트코인과 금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혔는데, 그는 두 자산을 비교하는 것이 무의미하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 금, 은을 보유하고 있는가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결국엔 금이냐 뭐 비트코인이냐 이런 걸 따지지 말고 그냥 많이 사라 <laughs> 이런 이야기를 단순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사람들이 이런 쓸데없는 차이점을 논하는데 시간을 낭비하는가 라고 반문하며 진짜 중요한 것은 자산의 총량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연준과 미국 달러야말로 진짜 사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사기일 수 있다라는 발언을 남기면서 논란을 일으켰는데 그냥 연준과 미국의 달러야말로 진짜 사기라는 거죠. 연준은 은행을 살리기 위해서 돈을 무한정 찍어내고 있고 은행가들은 범죄자이며 연준 관계자들은 감옥에 가야 한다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돈을 엄청나게 찍어내고 있거든요. 무한정 그냥 찍어내고 있고, 은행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는 상태고요. 투자자들에게 실물 금과 은, 그리고 비트코인을 직접 매수하라고 조언하면서도 비트코인 ETF는 투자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다고 해요. ETF는 이제 은행가들의 돈이라면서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ETF는 이제 한번 거쳐가는 것들이라 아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물 뭐 비트코인을 사라고 뭐 추천을 하는 것 같고, 톰리 비트코인 단기 하락 전망 3월 말 예상가 대폭 하향이라는 기사고요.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단기적인 하락 가능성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솔라나와 이더리움도 하락 압력을 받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10년 전 100달러였고 현재 6만 달러라고 해도 이제는 여전히 놀라운 수익률이다. 비트코인의 유용성은 그래도 개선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엔 단기 하락 가능성은 보지만 장기적 가치가 훼손되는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향후 5년간 더욱 신뢰받는 자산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고 있고, 궁극적으로 디지털 금과 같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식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소유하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고 따라서 장기적으로 여전히 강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고요. 단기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급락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다도 지금 11% 하락을 했고요. 어제 60% 상승했다가 다시 또 급락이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도 뭐 상승했던 폭을 그대로 반납을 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변동성이 계속 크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좀 주의해서 하시길 바라고요. 떨어져도 좀 편안한 마음으로 나중에 내가 살 수 있다, 더 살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으로 임하시면 좀 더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